안녕하세요. 은혜 소리 공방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오셨군요. 구독과 좋아요, 작은 손길이 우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은 성경 말씀을 딱딱하지 않게 부드럽고 편안한 낭독 오디오북으로 전해드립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쉼을 얻고 은혜 안에서 하루가 따뜻해지길 소망합니다. 오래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의 후손들이 번성하게 되었어요. 야곱과 그의 열두 아들들이 이집트 땅으로 내려간 것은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였지요. 그때만 해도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였고 바로는 야곱의 가족들을 환대해 주었어요. 야곱의 가족은 처음에는 겨우 칠십 명 정도였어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마치 봄철 새싹이 돋아나듯 빠르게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한 가정에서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고 그 아이들이 자라서 또 많은 자녀를 낳게 되었어요. 세월이 흘러 수백 년이 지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아졌어요. 고센 땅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가득 찼지요. 이웃 마을마다 히브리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아이들의 뛰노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라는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집트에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바로가 왕위에 올랐지요. 이 바로는 요셉이 이집트를 구한 은인이라는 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집트에 정착하게 되었는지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 바로가 궁전의 높은 탑에서 내려다보았어요. 멀리 고센 땅 쪽을 바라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 살고 있었지요. 바로는 신하들을 불러 물었어요. 저 사람들이 누구냐? 전하, 저들은 히브리 사람들, 즉 이스라엘 자손들입니다. 바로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저들이 언제부터 저렇게 많아졌느냐? 여러 세대에 걸쳐 계속 늘어났습니다. 이제는 우리 이집트 사람들보다도 더 많고 강해 보입니다. 바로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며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지요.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저들이 우리 적과 합세하여 우리를 치고 이 땅에서 나가버리면 어떻게 하지? 다음 날 바로는 중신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우리가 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지혜롭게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저들이 계속 번성하다가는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원수와 합하여 우리를 치고 이 땅에서 나갈 것이다. 바로와 신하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어요.
그들의 첫 번째 방법은 강제 노역이었지요. 모든 히브리 남자들을 동원하여 건축 공사에 투입하라. 그들의 힘을 빼놓아야 한다. 곧바로 이집트 전역에 명령이 떨어졌어요. 감독관들이 이스라엘 마을마다 들어가서 건장한 남자들을 끌고 갔지요. 그들은 바로를 위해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는 일에 투입되었어요. 아침 해가 뜨기 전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이스라엘 남자들은 무거운 벽돌을 나르고 거대한 돌을 옮기며 성을 쌓아야 했어요. 채찍을 든 감독관들이 계속 재촉했지요. 빨리 해. 게으름 피우지 마. 그들의 어깨는 벗겨지고 손은 까만 상처투성이가 되었어요. 집에 돌아오면 너무 피곤해서 말도 제대로 할 수 없었지요. 그런데 바로의 계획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왔어요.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고되게 할수록 놀랍게도 그들의 수는 더욱 늘어났어요. 마치 풀을 밟으면 밟을수록 더 질기게 자라나는 것처럼 말이에요. 감독관들이 바로에게 보고했어요. 전하, 이상한 일입니다. 저들을 더 힘들게 부릴수록 오히려 더 많이 번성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당황스러웠어요. 자신의 계획이 완전히 빗나간 것이었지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늘어나는 것을 보며 더욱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이러다가 정말 우리가 위험해질지도 모른다. 그들의 기세가 너무 무섭다. 바로는 더욱 가혹한 방법을 동원하기로 했어요. 농사일, 벽돌 굽기, 각종 건축 공사 등 온갖 힘든 일을 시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굴복하지 않았어요. 결국 바로는 더욱 극단적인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을 막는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었지요. 바로는 히브리 산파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두 사람을 궁전으로 불러들였어요. 한 사람의 이름은 십브라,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부아였어요. 궁전의 넓은 대청에서 바로는 위엄 있는 목소리로 명령을 내렸어요. 너희가 히브리 여인들의 해산을 도울 때에 잘 살펴보아라. 아이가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어라. 십브라와 부아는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바로의 명령이라고 해도 이건 너무 끔찍한 일이었지요. 산파의 사명은 생명을 살리는 것인데 어떻게 갓난아기를 죽일 수 있겠어요? 두 산파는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큰 갈등이 일어났지요. 바로의 명령을 거역하면 자신들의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무고한 아기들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십브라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전하의 명령은 듣겠습니다만. 바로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어요. 다만 아이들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것입니다. 부하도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저희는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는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내 명령을 거역한다는 뜻이냐? 하지만 두 산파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바로를 두려워하는 마음보다 더 컸어요. 궁전에서 나온 후 십브라와 부하는 다른 산파들을 모두 모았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생각해보자. 바로의 명령을 따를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겠어요? 맞아요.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산파들이 한마음이 되었어요. 그들은 바로의 명령을 거역하고 아이들을 살리기로 결정했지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가정마다 계속해서 아기들이 태어났어요. 아들아이들도 건강하게 태어나서 잘 자랐지요. 산파들은 한 아이 한 아이를 정성껏 돌보았어요. 축하합니다. 건강한 아들입니다. 정말 예쁜 딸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산파들의 얼굴에는 기쁨이 넘쳤어요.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요. 하지만 얼마 후 바로에게 이 소식이 전해졌어요. 신하들이 급히 달려와 보고했어요. 전하, 히브리 아이들이 계속 태어나고 있습니다. 아들들도 죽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바로는 크게 화를 냈어요. 곧바로 십브라와 부하를 다시 궁전으로 불러들였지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하여 남자 아이들을 살렸느냐? 바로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어요. 하지만 산파들은 침착했어요. 그들은 이미 준비된 대답이 있었지요. 십브라가 담대하게 대답했어요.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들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습니다. 부하도 맞장구쳤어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들이 이미 태어나 있어요. 이것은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실제로 히브리 여인들은 건강해서 해산이 빨랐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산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한 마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산파들의 용기 있는 행동을 보고 계셨어요. 그들이 목숨을 걸고 무고한 생명들을 구한 것을 기뻐하셨지요. 하나님의 축복이 산파들에게 임했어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로의 분노에서 보호해 주셨어요.
바로가 아무리 화를 내도 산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없었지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산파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셨어요. 십브라와 부아 그리고 다른 산파들에게도 각각 가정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들 자신도 자녀들을 낳고 기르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셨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우리가 아이들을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산파들의 마음은 감사함으로 가득했어요. 그들은 더욱 열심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산을 도왔어요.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번성했어요. 바로가 아무리 압제를 가해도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는 없었지요. 고센 땅 곳곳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한 가정에서 다섯, 여섯 명의 자녀를 두는 것은 흔한 일이었어요. 바로는 점점 더 절망적이 되었어요. 산파들을 통한 계획도 실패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늘어나고 있었지요. 마침내 바로는 모든 백성에게 새로운 명령을 내렸어요. 모든 이집트 백성들아 들어라. 히브리 사람에게서 아들이 태어나거든 그를 나일 강에 던져라. 딸은 살려두되 아들은 모두 강에 던지라. 이 명령은 이전보다 훨씬 더 끔찍했어요. 이제는 산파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집트 사람들이 히브리 남자 아기들을 죽이라는 명령이었지요. 나일 강은 이집트의 생명줄이었는데 이제 그 강이 죽음의 강이 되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두려움에 빠졌어요. 임신한 여인들은 밤에도 편히 잠들 수 없었어요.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앞섰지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지요. 이집트의 압제가 심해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도 더해갔어요. 그들은 매일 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해 주세요. 언제까지 이 고통이 계속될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다 들고 계셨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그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워놓고 계셨지요. 바로가 아무리 악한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이 어려운 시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웃끼리 서로 돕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로하며 함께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십브라와 부아 같은 산파들은 여전히 용기 있게 생명을 구하는 일을 계속했어요.
그리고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특별한 아기 한 명이 태어나게 될 것이었어요. 그 아기가 바로 모세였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해놓고 계셨어요. 이상 출애굽기 일 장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마음이 평안하고 작은 일상 속에서도 기쁨을 발견하며 행복하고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